어휴, 드디어 전화 받네요. SOS예요. 이번엔 진짜예요. 삶이 결국 나 같은 어린 고양이를 시험하기 시작했어요. 반대예요. 방금 나한테 한 달 휴가를 줬어요. 너무 갑작스런 휴가라서 어디 가서 놀아야 할지 생각이 안 나서요. 당연하죠. 아휴, 유럽이랑 미국은 일 때문에 자주 갔고, 일본은 말이 안 통해서 마음껏 놀 수가 없고. <laughs> 그러지 마요, 허니칩 씨. 나 진짜 괴로워서 그래요. 호주 가서 알파카 밥도 주고 싶고, 섬에 가서 인생에 대한 고찰도 하고 싶고, 극지대도 다시 가보고 싶어요. 사실 국내에 있는 시골집에 묵으면서 한 보름 농촌 체험을 해보고 싶은데, 그럼 금방 들키겠죠? <laughs> 당신이 최고예요. 네? 제비 만들어야 하잖아요. 귀찮아요. 할 수 있죠. 하지만 지역마다 번호 매기는 것도 고민이고요. 게다가 인위적인 요소가 들어가면 딱히 무작위라고 할 수도 없잖아요. 맞아요. 그래도 심한 정도는 아니에요. 인생에서 중요한 일들은 스스로 잘 결정하고 있으니까요. 그건 아니죠. 너무 중요해서 이 주기락조차 해결할 수 없는 큰일이라고요. 그래서 도움을 요청한 거예요. 내가 말한 여행 루트 중에 어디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? 네? 그럼 나머지 보름은요? 봐요. 어려운 문제라고 했죠? 무슨 소리예요? 어쨌든 아이디어는 줬잖아요. 나머지는 내가 더 생각해 볼게요. 어, 누가 나 불러요. 일단 끊을게요. 고마워요. 나의 우유부단한 동지.